시즌 이의 끝에 드리운 검은 그림자. 정체는 바로 외계 생명체였습니다. 그 시각 지하 깊숙한 곳에서 에일리언 두목이 탈출을 시도하고 있었죠. 처절한 사투 끝에 쓰러뜨리며 한숨 돌리나 싶었는데 문제는 이 녀석 죽기 직전 외계로 구조 신호를 쐈다는 것!
The brood hears their wail.
그 신호를 받은 건 바로 수컷의 복수를 다짐한 암컷 여왕.
A desperate world calls. We shall answer.
하늘을 뒤덮은 외계 전함들, 지구는 순식간에 전쟁터가 됩니다.
All units, we've got multiple strikes across the city.
모든 부대 출격 준비.
로봇 형사 지구방위군에 합류해 최전선에 서는데요.
오늘 우린 지킨다. 전진! 확인. 준비 완료. 목표는 궤도 침공선이다.
Six, Razor two! I see it! Shaking him now! Thorax units dropping from the bay. Watch your high.
전진!
Down or we're done! Copy that! All units, focus fire!
하지만 물량 앞에 방어선은 흔들리고 전세는 급격히 불리해집니다.
지구를 지켜라! 버텨!
버텨라! 한마디 남기고 형사는 하늘을 향해 날아오릅니다. 지구를 구할 마지막 방법, 바로 잠들어있던 신들에게 도움 요청!
나는 신의 뜻을 따르는 자. 함께라면 누구도 막지 못할 거야.
땅이 갈라지고 반인반수 이누비스 신과 지하 괴수들이 등장합니다.
Brothers and sisters, our time above ends. Follow me below.
Stand fast, my legion. The dawn is ours.
Then our paths align.
인간, 로봇, 신들까지 지구사상 초유의 연합군 결성!
함께 돌격 준비! 연합군! 우리로 끝낸다. 끝내자! 지금이다! 모두 나와 함께 돌격해! 끝까지 밀어붙인다!
승리의 그림자 짐승들을 풀어라.
All right, let's finish.
전세는 서서히 역전! 땅속의 짐승 신들까지 가세하며 분위기는 반전!
The Earth remembers its guardians. We stand until the stars fall.
그리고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최종 보스, 여왕 에일리언. 이누비스 신과 로봇 형사의 합동 공격, 승부는 순식간에 갈립니다.
The hive is broken.
전투가 끝나고 신들은 에일리언의 흔적을 안고 다시 지하로. 그런데 문득 로봇 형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신들 역시 지구에 먼저 도착한 또 다른 외계인은 아닌지.